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잘 들리나요? 너무 수고 많으셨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어, 저는 자, 삼칠오공 지구 각 클럽 공공이미지 상임위원장님을 여기서 이렇게 뵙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십일 다시 이십이 회기년 총재월신 부위원장을 맡게 된 단원 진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십일 다시 이십이 년 총재월신 운영 방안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총재월신이 이제까지의 운영 방침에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가장 많이 바뀐 것 중에 하나일 겁니다. 어, 저희 첫째 총재월신이 현 코로나 상황이 지금 국제적으로 노페이퍼로 가고 있고요. 어, 또 그 운영 방안에 발맞춰서 좀 많이 바뀌게 됐습니다. 그리고 발간 형식도 바뀌고 또 지구 소통 방향도 바뀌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총재월신 기존 월간 발행이, 어, 아닌, 그러니까 월간 발행으로 계속 저희가 클럽에 보내드렸던 것이 연 일 회 합본집으로 발간하게 됩니다. 어, 각, 각 클럽의 기본 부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물론 회장 총무님 내지는, 어, 클럽의 보관용이 나갑니다. 근데 그 이외에 나머지는, 어, 신청하시면 저희가 합본집을, 어, 함께 보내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취합하는 과정을 아마 해주셔야 될 겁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총재월신 월간 페이퍼 인쇄는 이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밴드에 공지를 하게 되고요. 지금처럼 밴드 꼭대기에 보면 총재월신 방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다운을 받을 수가 없어서 가입 프로그램에 들어오시면 거기에 다시 또 저희가 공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다운로드해서 오래도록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기억하셨다가 혹시 총재월신 왜 안 주냐고 하시면, 어, 주시면 됩니다. 위원장님들이. 혹시 가임 프로그램 다 하신 거죠? 총재월신 들어가 보셔야 됩니다. 네. 세 번째, 어, 가임 프로그램 가동을 하면서 총재월신 섹션에 새로운 소식과 주요 소식을 게재해 드릴 겁니다. 어, 많은 관심을 주셔야 저희가 많은 소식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페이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페이퍼가, 페이퍼에 나올 합본집이 제작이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페이퍼에 인쇄가 될, 될 것들은 매달 제작을 합니다. 매달 제작을 해서 따로 올려드리지만 그 이외에 소소한 소식이나 아니면 그 내에 조금 주요한 내용들은, 어, 가임 프로그램의 총재 월신 섹션이 있습니다. 보셨습니까? 혹시 보셨나요?
안 보셨죠? <laughs> 그 이 나 뒤 페이지에 보면은 나중에 예, 보일 겁니다. 이렇게 섹션이 따로 이렇게 총재월신 섹션이 요 아래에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예, 거기에 총재월신을 누르면 어, 저희 총재월신에서 올리는 내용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그 내용 섹션 설명을 해드리시, 해드리면 첫 번째 맨 꼭대기에 가인 소식이라고 써 있는 곳에는 총재 메시지 내지는 알아이 소식이 거기에 올라갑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그 옆에 지구 행사에 보면 어, 각 지구 행사, 지금처럼 일어나는 지구 행사 내지는 인터뷰, 어, 이렇게 지구 행사에 오셔서 가끔 인터뷰를 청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인터뷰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역별 클럽 소식에는 수원, 송탄, 평택 지역하고 안산, 오산, 화성, 안양 지역 두 곳으로 나뉘어서 게재가 됩니다. 어, 왜 우리 클럽은 이렇게 안 올라오지? 막 이러지 마시고 양쪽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섹션이 열 페이지씩 게재가 될 수 있어서 어, 각각 어, 지역별로 올라가니까 거기 클릭하시면은 어, 총재월신 인쇄본에 나오는 것도 볼 수 있고 인쇄본이 아닌 다른 것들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각 지역에서 이 내용에 들어갈 것들은 어, 촬영을 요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각 클럽에서 어, 총재월신이 안 나오니까 어, 관심 없어 마시고요. 아, 각 지역에서 이런 좋은 봉사 프로젝트가 있는데 어, 촬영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촬영해서 저희가 이 여기 가인 프로그램 총재월신방의 섹션에 넣어드립니다. 촬영해서. 뭐 기억하셔야 됩니다. 연락 오시는 그 위원장님 계실까요? 다 해주실 거죠? 네. 다 해주실 거죠? <laughs> 네. 네. 그리고 업체 홍보, 마지막으로 업체 홍보 섹션이 있습니다. 월 다섯 곳의 광고를 저희가 받을 예정입니다. 이제까지는 페이퍼로 총재월신 맨 뒤에 광고가 나갔었는데요. 지금은 페이퍼에도 물론 합본집에도 마지막에 넣어드립니다. 근데 홍, 여기에는 어, 한 달을 게재해드리고 뒤로 밀려서 저희가 열 장씩 게재를 할 수가 있는데 열 곳씩 게재를 할 수가 있는데 뒤로 밀려서 그 다음 달까지 두 달을 홍보를 해드리게 됩니다. 자, 두 달을 홍보해드리는데 어, 나 여기에서만 보이는 거 별로죠. 어, 저희 나중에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직업 교류란에 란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직업 교류란에 보면 팝업창이 있습니다. 저희가 업체 홍보에 게재해 주신 분들은 그 팝업창에 계속 돌아가면서 광고를 넣어드립니다.
직업 교류라는 그 지역에 어, 도착을 하면 어, 실시간으로 어, 검색이 되는 거 혹시 아시나요? 네. 여기에서 찍으면 이곳 주변에 있는 저희 로타리안 업장이 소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팝업창에 게재를 해드립니다. 기억하세요? 네. 어, 광고 연락은 뭐 회장님이 연락 주셔도 되고요. 총재월신에 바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자, 광고 업체는 로타리 엑스포 아까 이십이 개최 시 혜택, 혜택을 적용해 드릴 겁니다. 자, 혹시 여기까지 혹시 질문 사항이 있으신가요? 지금 가인 소식지 섹션 보이시죠? 네. 섹션 이따가 아마 설명을 드릴 때 더 자세하게 저희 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저기 업체 홍보 무료예요?
혹시 아, 업체 홍보는 무료는 아닙니다. <laughs> 네, 무료는 아니고요. 저희가 지금 한 업체당 사십만 원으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나온대요?
이제까지는 어, 섹션 페이지 한 페이지 저희 혹시 샘플 있나요? 없지요. 한 페이지. 네네. 한 페이지로 저희가 해드리고 그 페이지는 저희가 디자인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디자인, 어, 나는 없어. 그러면 그, 디, 그 정보만 주시면 디자인을 해서 저희가 그것도 드리니까 도움이 되시겠죠. 광고 전단으로 쓰셔도 되고 넣으셔도 되고, 그다음에 직업교류란에는 팝업창이 들어가고. 아니, 이거 디자인 하시는 분 여기 계십니다. <laughs> 우리 세종, 어, 위원장님이신데요. 지금 바쁘셔갖고 제가 지금 발표를 하는 겁니다. 네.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신가요? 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 클럽에서 이렇게 새롭게 바뀌게 된 총재월신 운영 방안을 여기 계신 위원장님들이 잘 말씀을 해주셔야 노페이퍼가 된 총재월신에 대한 다른 얘기가 어, 없으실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잘 말씀드려 주시고요. 저희가 새롭게 또 만들어진 가임 프로그램하고 또 합본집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이 총재월신 노력을 하겠습니다. 열심히 활성화되도록 또 응원 부탁드리고요. 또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yes we can 했죠? 총재님이 yes we can이라고 하셨죠? 제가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하면 위원장님들이 대답해 주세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